네! 아니요! 아니요!
우리를 찾아서 monpamon 가족.
너무 귀엽게 하고 왔네요.
<laughs> 선물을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한 분은
안녕하세요.
다른 다른 자, 저, 저부터 이렇게 한번 소개해볼까요? 이번 설렘투어 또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된 정대철이라고 하고요. 저는 원래 집은 대구인데 또 서울에 좀 거주하게 됐고 편하게 여러분들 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우, 네. <laughs> 우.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지 마시고 뭐, 아, 저 먹고 싶은데 하면 제가 바로 사드리기 때문에 편하게, 아니 뭐 머리띠도 사고 싶으신 분 편하게 말씀하세요.
네. 서울랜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풍선 비행도 오랜만에 보네. 은하열차 타러 왔습니다. <laughs> 자, 은하열차입니다. 원스 티익스프레스도 타봤는데 뭐 요거. <laughs> 자, 키 한번 보겠습니다.
당연히 되지.
<laughs> 키는 백이십 센티미터부터 탑승이 가능합니다. 네, 바로 탈 수 있어요. 저 사람이 없네요. 탈 수 있겠죠?
음, 아니야.
<laughs> 중간에 내릴 거예요? <laughs> 중간에 내릴 수 있어요?
한 바퀴 돌 때 내리면 되겠다.
아.
<laughs> 예, 안전바 띡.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제 타러 가겠습니다. 맨 뒤가 롤코쌤님이 맨 뒤가 제일 안 무섭대. 어디로 갈까? 아, 다 뒤로 가셔. 우리 그러면 중간에 탈까?
아, 아쉽다.
아쉽다. 우리 원스 타야 되는데. <laughs> 원스 화이팅! 화이팅! 대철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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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타겠습니다.
앞에 있는 나무 보관함.
화이팅! 도전 화이팅! 원스 화이팅! 오, 출발합니다! 오! 오! 제일 설레요 이때가. 자, 하나! 오! 화이팅! 와, 높이 진짜 많이 올라왔다. 우와! 오! 어, 추워! 어, 너무 추워! 괜찮지, 원스? 와, 원스. 오, 이거 끝나지를 않네. 아, 이제 끝, 끝났어, 끝났어. 자, 원스 어땠어?
어, 조금 무서웠어요.
좀 무서웠어요? 두 바퀴 도는 거 재밌네.
네.
그쵸?
네.
이게 또 롯데월드에서 두 번 이렇게 도는 거랑 여기서 밖에서 도는 거랑 또 느낌이. 아. <laughs> 조금 무서웠어?
조금 무서웠습니다. 네.
근데 잘 타네 우리 원스도.
네.
뭐 티익스프레스도 탄 친구여서. 네. <laughs> 잘, 잘, 잘 있어. 롤러코스터는 요거 하나만 타는 거야. 원래 블랙홀 이천 타려고 했다가 오늘 운휴래요. 대철님 가방에는 뭐가 있을까? 가까이 가서 한번 봐볼까요? 아, 이거 다 저기 놀이동산 가서 받아오신 건가 봐.
아,
우와. <laughs> 어? 슈퍼마리오, 유니버셜 스튜디오 갔다 오신 것 같고, 디즈니, 아 맞아, 디즈니랜드도 갔다 오셨구나. 와, 와, 레고도 있다. 우리 원스 좋아하는 레고도 달고 다니시네. 와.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소토스톡 여기 한, 손 들어야지. 네. 스톱 스톱. 저도요. <laughs> 저, 저도 아웃소시지요. <laughs> 자, 우리 원스 한번 먹어볼래?
아니요.
소떡소떡 먹을 거야?
네.
아, 아빠는 소시지 파야. 형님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살이 더 빠지셨어. 맞죠? 운동하셔서 살이 더 빠지셨죠?
저녁을 좀 일찍 먹다 보니까 많이 빠졌습니다.
음, 맛있어요? 음, 그렇구나. 원래 하나 사면 막 누나 하나 먹고, 음? 윤수는 하나 먹고.
어?
<laughs>
잡기랑 저의 잡생각을 잡생각을 없애주십시오.
잡생각을. <laughs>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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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진짜 아파, 이거. 이거 진짜 아파요. <laughs> 아빠가
어, 못 일어나시는 거 아니에요? 세상에.
살살해, 알았지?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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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날, 날 세면, 날 세면, 날 세면, 날 세면 안 됩니다. 어, 안 됩니다. 어. <laughs>
보이시죠? 스카이엑스입니다. 우리 원스 스카이엑스 타볼까?
아니요.
<laughs> 잘, 잘, 잘. 단호하게 거절. 세 명이요? 한 분 더. <laughs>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다행히도 날씨가, 예, 걱정한 거에 비해 좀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빠 타라고 하는 거야?
네, 아빠가 한번 저 뒤에 보이시는, 이야, 아빠 좀 처음 타봐요. 저거 한번 스카이엑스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긴장되네요.
안 타봤으니까 무섭다.
<laughs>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쌤님 괜찮으세요?
<laughs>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룰쌤 괜찮으세요? <laughs> 이렇게 여유 있으셔가지고.
우와! 어이구, 어이구.
이게 뭐야? 이야, 진짜 무섭다.
아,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그러게요.
너무 신기한데?
<laughs> 너무 신기하다.
와,
아니, 아, 웃고 계셔.
다는 게 홀롤롤 날올라봐 홀롤 이러고.
무서워 죽겠는데. 와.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네.
와.
오,
왜 내려가세요?
이제 저희가 올라 이제 올려드려야 돼서.
내려가시네. 아, 그렇습니까? 아, 네. 와. 자, 옆에는. 와.
내려가도 진짜 재밌긴 하네.
<laughs> 아, 다음에 롤코스터님하고 같이 다니면 안 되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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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와! 야!
재밌을 것 같아.
괜히 탔어! 와! 와!
와, 재밌겠다.
우! 와! 다녀오세요. 야! 와!
와,
와! 야!
오,
원스야! 와!
오, 가자.
오! 오! 으아, 살려줘! 으아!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가게야.
오, 이거는 미쳤다, 미쳤어.
와, 이거 재밌다, 이거.
이거 다른 느낌이다.
오, 잘하는, 잘 당기네.
이거 다른 느낌이에요, 다른 느낌. 와.
네.
예.
내용 그대로라고 말씀드렸죠?
네, 재밌어요.
와. 야, 이래서 대철님이 못한다고 한 거구나.
아, 근데 너무 재밌다, 이거. 진짜.
<laughs> 재밌으세요?
이게 딱 한, 한 일, 이 초가 진짜 대박.
아, 저 몸살 날 것 같습니다.
아빠 어땠어요?
아, 꼭대기 올라갔을 때는 진짜 이, 삼 초 정도 잠깐 눈을 딱 떴는데 떨어질 때 그 기분은 정말 짜릿하고 기분이 좋은데, 이렇게 올라갔을 때, 떨어지고 올라갔을 때, 와, 그때는 진짜 무섭더라고요. 그냥 올라갔을 때 몸이 뚝 일자로 서 있는 느낌이었거든요. 아, 이게 처음 타보는 느낌? 물론 처음 타기도 했는데 어트랙션 스카이엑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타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번 도전하시는 우리 롤코쌤님, 우리 고삼인 예, 정익재님, 익재님 화이팅!
아, 저 정익재라고 합니다. 아, 예. 화이팅.
아까 잡아당길 때 무섭지 않으셨어요?
어, 처음이라 그랬는데 별로 무섭진 않았어요.
아, 그래요? 진짜 강심장. 우리 대철님 또 사인도 받으시네. <laughs> 나도 갖고 싶다, 실버 버튼. <laughs> 그래서 오고 있습니다. 어, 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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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